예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아, 여기가 그 만인사예요?
어서 오십시오.
아, 또, 아, 만인사.
예, 여기 만인사요.
예, 또, 그, 뭐, 만인사, 만인추모관?
예, 만인사 내 추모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
아, 만인사야, 추모관.
예, 예,
그럼 사장님, 그 만인당이라든가 봉안당, 그 봉안 시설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 좀 해줄 수 있으세요?
예. 여기는 이 만인산에 대전 근교에 만인산이 있습니다.
예.
여기가 이게 가리기봉 아래 만인산인데, 만인산 안에 자리가 저 남쪽에 이렇게 자리가 좋지 않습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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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게 그런 자리에 그 영가들을 모실 수 있는 자리를 아주 좋은 자리로 해놨어요.
아,
한번 조금 있다가 가서 구경하시려면 하시고, 안에 가서 구경 한번 해보시고, 간단하게
<laughs> 예. 아, 예. 여기 그러면 찾아오려면 어떻게 찾아오야 돼요? 간단히 좀,
뭐 여기 간단하게 추부에서 와도 되고, 추부하시러 와도 되고, 안녕하시로에서 복수면으로 와도 되고, 대전 경계입니다.
예, 예. 아, 예.
이게 지역만 충남 금산, 예, 금산으로 들어가지 대전 경계요.
아, 대전하고 그 금산 충남 경계. 예, 예, 예.
만인산이 대전시 아닙니까?
야,
예, 만인산은 북쪽이고 여기는 남쪽입니다.
예.
남쪽.
아, 바로 옆에 또 학교도 있죠?
예, 예.
아, 그 진짜 중부대학교인가요?
중부대학교도 있고, 거기에 뭐 이제 추부 바로 이제 터널 빠지면은 중부대학교 있고 마전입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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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마전.
아, <laughs> 예. 아주 이거 명당 좋은 자리네요.
이 자리는 참 좋죠.
위치가요.
이게 얼마나 풍수지리상 참 좋은 자리입니다.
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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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여기.
그러면 저기 그 봉안당 간단히 좀 저 소개 좀 해줄 수 있으세요? 안에 들어가서?
예, 예, 예. 소개해드릴게요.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시든지.
아, 그럴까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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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예, 예. 예. 그러면 그 뭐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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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안으로 한번 들어가시면, 만인숙이라는 데가 만인이 잘 숙자기 때문에 만인이 잔다고 해서 만인숙이라고 이 간판이 걸려 있습니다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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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그러세요? 예, 예. 야, 예.
안에 들어가서 한번 봅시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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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
예. 여기는 종교별로 이렇게 다 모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. 여기는 카톨릭, 예, 뭐 기독교인이라든지 이렇게 모실 수 있는 시설이고요. 저 안으로 들어가시면은 불교 시설에 이제 종교별로 다 있습니다. 예, 한번 이 안으로 들어가 보세요.
예, 여기는 아미타불 불상입니다. 그래서 불교식으로 이 종교인들이 아미타불을 모시고 있고, 이 안에 이제 이 안으로도 한번 여기 보시죠. 여기는 개인이 이렇게 모실 수 있는 장소고, 또 저기는 문중에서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. 이건
아니, 어디 문중이에요?
예, 금산군의 부리면의 해평길시 불입파문중이라고, 거기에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이게 하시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여자의 이 시설 부분은 이 지장보살상인데, 이게 순금으로 맺기를 하다 보니까 불교계에서는 대한민국의 최고 작품입니다. 이 자체가 이게 참 굉장히 예술적이에요. 안치단 자체가. 이 자리도 내내 불교식으로 이렇게 해갖고 지금 다 이렇게 많이 돼 있고요. 여기는 거의 분양이 다 됐고, 분양도.